저의 국정감사권 잃어버린 3분을 빨리 주세요.
그냥 진행을 하세요.
깔끔하게 그냥 3분을 주세요. 제가 이렇게 국민들 앞에서 구걸을 해야 줍니까?
봐가면서 제가 1분 드리고 1분 드리고 할 테니까 그냥 하시라고요.
의원장님의 그거는 자의적이고 직권남용적인 행태예요. 그거는. 저의 국정감사권 잃어버린 3분을 빨리 주세요.
송석준 의원님, 그냥 발언을 하시면 제가 감안을 하겠습니다.
하하, 정말 이게 뭡니까? 이게 제가 불안해서 발언을 제대로 질의를 못하겠어요.
위원님 여러분들이 발언의 맥락을 이어갈 수 있도록 제가 다 감안을 해드렸어요. <clears throat>
제가 3분을 제가 일부러 도과한 다음에 정확히 4분부터 3초 전 해갖고 시작해서 했잖아요. 4분을.
아니, 위원님들께서 그 해당 문장을 다 충분히 이어가실 수 있도록 제가 진행을 하고 해왔고 하고 있으니까 주십시오.
그럼 저의 첫 3분을 주시면 되잖아요.
위원장하고 말싸움하려고 국정감사 임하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그냥 진행을 하세요.
깔끔하게 그냥 3분을 주세요. 잃어버린 3분을 주시면 되잖아요. 국민들께서 다 지켜보고 계시잖아요. 제가 지금 아주 중요한 대통령과 관련된 질의를 하는데 시간을 제약을 받으니까 제가 말이라는 것이 아시잖아요. 연설을 하시다가 누가 방해하면 다시 시작하려면 이게 애로가 많이 생기잖아요. 예열도 돼야 되고 이게 쭉 나가야 되는데 발언이 끊기면 다시 또 시작하다 보면 1분 서론하다가 또 끝나버려요.
계속 원활한 감사 진행을 못하도록 하고 계십니다. 빨리 하십시오.
2분 더 주세요. 2분. 예? 제가 이게 없는 거 달라고 구걸하는 거 아니잖아요.
아니요, 봐가면서 제가 1분 드리고 1분 드리고 할 테니까 그냥 하시라고요.
봐가면서라는 것은 의원장님의 그거는 자의적이고 직권남용적인 행태예요. 그거는.
네, 2분 더 드리셔요.
아, 정말 제가 이렇게 국민들 앞에서 보시면서도 이렇게 구걸을 해야 줍니까?
네, 진행하십시오.
2분이 아니라 3분을 줘야죠. 3분을. 아,
이런 태도 자체가 위원님께 다 문제가 되는 겁니다.
아니,
발언 제한을 발언을 무제한으로 드릴 수 없는 실정 아닙니까? 7분씩 다 아껴서 써야 되니까 앞에 시간은 위원님께서 위원님 소속한 당의 두 분이 계속 소란 피우고 하느라고 발언 방해 받으셨고 위원님 스스로도 그게 동조를 하셨어요. 그래서 본인의 시간을 그냥 소비하신 거 아닙니까?
이게,
그럼 거기에 대한 위원장으로서 적당한 제재가 있어야 되겠죠?
아니,
똑같이 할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다른 위원님들의 질의 시간을 다 뺏어가지 않습니까?
다른 위원님들의 감사 방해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떻게 똑같이 하겠습니까?
의원장님이
시끄럽게 떠드시는 위원님을 어떻게 똑같이 배려를 하겠습니까?
공정하게 운영해 주시면 돼요. 공정하지 않으니까 자꾸 이런 소란이 벌어지잖아요.
공정하게 하고 있습니다.
예?
소란은 송석준 위원님이 만드는 거예요. 시계 넣어주십시오.